가야가 가면 어두워져 사도 안 해 나는. 그런데 안 가게.
선생님, 손 그려보니까 손한테 어때요?
손이 너무 불쌍해.
왜요?
눈물 날려 그래.
봐봐요.
아, 손은 이쁘신데?
봐봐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많잖아.
선생님은 왜 이쪽으로 오셨어요?
나는 이 형님 가자해서 무조건 따라.
아따 멋있다 멋있다. 노가다.
아, 몇 년 하셨는데?
타일로 아마 인천에 타일은 얼추 다 닦아냈을 거야.
그 공사 건설 현장 가셔서 타일 붙이셨어요? 타일?
타일로 붙이는 거 뒷일에.
아, 뒷일.
개모도.
아, 그래서 손한테 미안하시다고 하신 거군요.
그래서 손이 저렇게 손이 엄청
저 손가락 봐요. 저 손가락. 20년을 해서 20년을 노가다로.
선생님도 20년?
네.
아, 무슨 일, 건설 현장에서 무슨 일 하셨는데요?
세면 지고 다닌 거.
아, 그 힘들고.
장사네 장사야.
아유.
그러면 손에다가 해주고 싶은 얘기 쓰세요. 여기 어르신처럼. 예.
그냥 난 아무것도
예쁘게 하셔도 돼요.
미안하지 뭐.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 아이고.
미안하다.
세면을 타일을
지인 잘못 만져갖고 형님도 보기는 손이 이쁜데 길어나게 보기에 저 불쌍하네.
그러니까 눈물 나려.
아줌마 이 여기
아, 선생님 진짜 아주 봉숭아물 들이듯이 잘하시네요.
요즘 오이가 아니, 그거 저기야.
써. 햇빛을 많이 받고.
오이 좋은 거 많아.
좋은 거 사면 몰라도.
저거 맛없는 오이야.
그거 부추로만 하세요. 그럼 되잖아. 겉절이로.
아, 그게 겉절이로 가.
오이가 저기 오이김치 담아 부추를
겉절이로 가. 저기
당근 조금 넣고 양파 조금 넣고.
다수결로 해. 겉절이냐 오이냐.
맛있어 보이네요.
그래, 맛있어 보인다. 깨끗해야 돼, 고기.
그렇지. 저 깨소금이야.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